일단 일반 이보크보다 위에 부분이 조금 더 낮은 느낌에다가 여기가 워낙에 빵빵하고 휀다도 지금 굉장히 빵빵하게, 지금 보세요. 휀다가 여기 부분이 이렇게 나오니까 아, 뭔가 축구 선수 중에서 마라도나처럼 키 작은데 겁나 잘 달리고 땅땅한 애들. 휀다도 넓게 돼 있어서 거기다가 휠도 검정색으로 돼서 이렇게 보면 굉장히 꽉 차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 차의 최대 장점은 옆 라인입니다. 아, 이거 옆으로 보니까 너무 이쁘다. 여기 위에 부분이 이렇게 쿠페형으로 밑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휠이 요 작은 차체에 꽉꽉 차 보여요. 어떻게 이런 비율을 만들었지?
컨셉카가 좋습니다.
이거 진짜 컨셉카 같다. 이렇게 옆으로만 딱 보니까. 문짝이 일단 4개가 아니라 2개라서 여기서 여기까지 맞다. 이렇게 옆으로만 딱 보니까. 문짝이 일단 4개가 아니라 2개라서 여기서 여기까지 위에를 이렇게 그래서 내릴 수가 있었던 거잖아요. 문짝 겁나 크다. <laughs> 요 타는 공간 있지, 여기 부분이. 여기가 겁나 넓다. 문 열었을 때 이 정도 공간 나오려면 진짜 컬리넌만 해야 돼. 뒤로 요렇게 내려오면 더 이쁩니다.
요 라인이 진짜 이쁘다. 여기 지금 휀다 부분이 이렇게 빵빵하게 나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진짜 납작한 SUV. 이거 뒷모습도 진짜 이쁘네. 제 눈으로 보는 거하고 화면으로 보는 거 조금 다른 게, 제 눈은 눈높이가 여기잖아요. 요런 눈높이로 지금 바라보시면 진짜 여기가 까만색 루프 부분이 납작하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꽉 차 보여요. 너무 이쁘다 이거. 진짜 혼자 타고 다니기 딱 좋다. 외모 체크 안 해도 돼. 어차피 우리 채널 남자들밖에 안 봐.
예쁜 자매님들 많이 나왔는데 괜히.
아, 조회수? 아, 그건 썸네일의 힘이지.
아,
왜 너 거 이거 어떻게 뭐 썸네일 앞에다가 AI로 이렇게 해갖고 여자 이렇게 수영복 입고 뭐 지붕 위에 올라가 있는 거 하나 해줄까? 그러면 조회수는 많이 나와. 하지만 그 AI 여자는 나오지 않지. <laughs> 여자들이 이쁘게 나오는 채널이 그렇게 많은데 굳이 자동차 채널에 여자애들을 트렁크 위에 올릴 필요는 없잖아. 그러면은 내비는 어디다 놓고 쓰는 거야? 이 차?
여기요. 앞에.
아, 거기다 핸드폰 거치해놓고.
예, 원래 여기다 있었는데 자꾸 빠지고 보기 안 좋아가지고.
아.
아, 옛날 차라 확실히 그런 건 좀 불편해요.
아니야, 여기 시거잭 있잖아.
네, 있어요.
시거잭으로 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돼. 불편할 거 하나도 없어. 내가 가갖고 달아줄게. 자, 이 차는 재밌는 차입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웬만하면 중고차 리뷰를 할 때 그래도 여러분들이 손에 닿을 수 있을 만한, 그리고 좀 궁금해하는 인기가 있는 중고차 위주로 좀 하려고 했는데, 이 차는 보자마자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건 유니콘이죠?
네.
이 세상에 존재하는지도 몰랐었던 차거든. 그냥 이보크 아니고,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이보크 쿠페.
아, 이런 차를 만들려고 하는 게 진짜 랜드로버도 참 변태 기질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그냥 이보크는 많이들 아시죠? 문짝 4개 달린 소형 SUV. 이보크가 맨 처음에 나오고 나서 한번 충격적이었던 게 이게 오픈카가 있었어요.
맞아요. 컨버 있습니다.
<laughs> 컨버터블.
컨버.
이보크 컨버터블. 그러니까 SUV인데 컨버터블이야. 근데 웃긴 건 이건 컨버터블도 아닌데, 그러니까 문짝이 2개야. SUV인데 문짝이 2개랍니다. 아, 이거를 이해를 해줘야 되나? 또 웃긴 건 그걸 또 산 놈이 있어요. <laughs> 좀 특이할 수밖에 없는 게 SUV잖아. SUV라는 게 뭐야? Sports utility vehicle이란 말이야. 우리가 유틸리티라는 단어 자체의 뜻 자체 사전적인 의미만 보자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통상적으로 SUV라고 얘기를 하면 실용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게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깔고 어쨌든 개발이 돼서 만들어져서 나온 차량인데 문짝이 두 개야. 내가 SUV에 쿠페를 만든다 그랬을 때도 사실 아씨 SUV인데 쿠페를 만든다고? 그럼 SUV는 지붕이 높게 설계돼서 짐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붕을 낮춰, 뒤에 지붕을 낮춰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없앤다고? 이게 말이 되나? 근데 또 존나 많이 팔려. 근데 웃긴 건 쿠페에다가 문짝을 또 두 개를 해놨어.
이 뒷자리에 사람 타나?
생각보다 불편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 네, 막 많이 편하다.
뒷자리에 탔을 때.
뭐 그냥 일반 이게 쿠페랑 쿠페 아닌 모델이랑 이 전고라고 하나요?
어, 어,
차 높이 그게 3cm 정도 차이가 난대요.
어, 어. 아, 일반 이보크랑 이보크 요거 쿠페랑 3cm 정도 머리 공간.
네, 네, 3cm 정도. 그리고 근데 제가 이거 이제 저는 쿠페만 탔잖아요. 데일리 카도.
이전에 못 탔죠?
그 전에 미니 쿠퍼 탔었고 그 다음에 시로코도 쿠페였어요.
어. 아, 시로코 쿠페.
예.
아.
근데 이제 뭐 보통 사람들 쿠페 생각하면 와 뒷자리가 좁네 이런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 생각해보면 차는 혼자 타는 날이 진짜 많거든요.
<laughs> 아, 아, 아. 아, 그치.
형도 거의 혼자 타시잖아요.
혼자 타지.
그 혼자 타는 게 거의 뭐 90% 80%인데 뭐 뒷자리가 뭐 저는 없었어도 살 것 같아요.
응.
디자인 예뻐서 샀을 것 같아요, 저는.
아, 그치. 디자인은 예뻐. 문짝이 두 개고 딱 봐도 쿠페형이고 그래서 자꾸 날렵해 보여.
네, 맞아요.
근데 그러려면 너가 말했듯이 시로코 쿠페나 <laughs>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쿠페들 중에서 제일 많은 게 문짝 두 개짜리 쿠페는 뭐 E클래스, C클래스 쿠페도 있고 BM은 뭐 4 시리즈 쿠페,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이제 보통 우리가 쿠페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 SUV인데 쿠페.
예, 예. <laughs> 그쵸. 맞아요. 예,
특이하기는 해.
예.
이거 언제 샀어?
이거 딱 1년 됐어요.
몇 년식입니까?
됐어요. 저도 몰랐거든요.
어, 어,
근데 이제 그래도 리뷰를 찍으니까 봐야 되잖아요.
어.
등록증 보니까 2012년식이더라고요. 엄청 오래된 거예요. 13년 된 거예요.
와.
근데 좀 촌티가 좀 덜 나죠.
이보크 자체가 처음에 나왔을 때도 사실 디자인적으로 되게 충격이었거든.
네, 그렇죠.
너무 이쁘다. 나도 이보크 사볼까라고 생각했었던 적이 조금 있었어.
네.
데일리 카로.
그래서 저도 샀던 계기가 사실 세컨카가 너무 불편해요.
어, 음,
4 시리즈 쿠페 이런 걸 생각 안 한 건 아닌데 짐도 늦는 날도 있고 좀 자주 타야 되는데 설렁설렁 다닐 수 있는 좀 쿠페를 타고 싶어서 찾다 찾다가 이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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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매물도 많이 없어요, 이거.
이게 매물이 있긴 있어?
제가 한 2년 정도 좀 쪼고 있었는데 단점이 뭐냐면 이제 그 판매 주도권이 파는 사람한테 있는 거야.
어, 음, 음, 어,
매물이 너무 없으니까 조금 마음에 안 들어도 뭐 사고 이력도 있고 뭐 좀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어도 매물이 없으니까 그냥 샀어야 됐어요, 저.
아, 어, 아. 이 차에 꽂히면 이거밖에 없구나.
그런 게 단점이에요. 그렇죠. 그게 좀 단점이에요.
고를 수 있는 게 없구나.
네.
근데 굳이 SUV를 찾고 있었던 거야? 아니면 그냥 이보크라는 차에 꽂힌 거야? 그냥 이렇게 막 봐다가, 어? 이런 차 있네? 어? 괜찮네? 이렇게 된 거야?
아니요, 옛날부터 쪼고 있었어요. 어릴 때는 뭐 미니 쿠퍼를 타거나 시로코를 타거나 이런 게 안 불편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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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뭐 딱딱하잖아요. 재밌고 이랬는데 나이도 먹고 좀 불편하고 세컨카도 너무 불편하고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아, 아.
형 미니 쿠퍼 타보셨잖아요.
아, 미니쿠퍼 타봤지.
근데 이게 타고 가면 약간 하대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하대.
<laughs>
아, 있잖아요, 사실.
난 없었어.
아, 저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왜냐면 내가 미니쿠퍼 탈 때는 2010년에서 그때 한참 커피 프린스, 거기에, 유명할 때라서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고 하대는 없었지.
맞아, 그거 나올 때 유명할 때, 에,
거기다 이제 또 컨버터블. 그때 이제 뭐, 우리 흔히 말하는 오픈카 이런 것도 대한민국에 많지 않았었던 시절이라 좋았는데.
맞아요. 뚜껑 열리고 저는 이제 끝물에 타니까.
아, 맞아. 요즘은 좀 그렇지. 여자 차는 것 같고.
예, 맞아요. 그런 느낌도 있어요.
경차 같고.
막 끼어들기만 안 하게 하지 막 시비 거는 사람도 있고.
아우, 택시 아저씨들 절대 안 껴줘요.
그래서 그냥 아 조금 그래도 쿠페 중에서 좀 얌전해 보이고 좀 설렁설렁 탈 수 있는 차를 좀 사야겠다 했는데 답안지가 이거랑 디펜더밖에 없었어요, 사실.
어, 어.
근데
아, 너가 미니쿠퍼를 타다가 좀 되었구나. 아이, 씨발, 높은 거 타자, 큰 거 타자.
예, 예, 맞아요. 아, 사람들 무시하는구나.
그래서 뭐 E쿱이나 뭐 C쿱이나 뭐 420 이런 게 아니라 그래서 SUV 쪽에서 찾아봤었던 거구나.
예,
큰 거로.
예.
그럼 딱이네. 큰 미니쿠퍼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문짝 2개짜리.
그렇죠. 어, 맞아요, 형.
이제 이해가 간다. 네가 이거 샀던 게.
그러니까 대안이 없었어요. 디펜더는 사실 너무 비싸고 제가 뭐 엄청 떼부자도 아닌데 데일리 카를 1억 주고 사기에는 너무 힘들었고 그 얘기 이거 작년에 살 때 2천 초반 주고 샀어요.
어, 어, 어. 얼마 줬는데? 2000 초반?
네, 근데 충격적인 게 몰랐거든요.
어,
출고가를 보니까 9천만 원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맞아.
엄청 13년 전에 9천만 원이면 지금으로 따지면 엄청 비쌌.
이보크가 그 정도에. 어. 1억 넘는 거지.
그쵸. 근데 저는 그 돈 주고 사라고 했으면 당연히 안 샀을 텐데 지금은 이제 연식도 오래되고 감가도 돼서 뭐 한 2,500 정도로 살 수 있는 거면 저는 뭐 그 정도로 사서 꽤 만족하고 있어요.
음, 음, 어.
데이트할 때도.
자매님들에게 쇼핑백 큰 거 해도 뒤에다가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뒷좌석이 있다.
그럼요. 아, 그럼요.
근데 SUV를 뒷좌석이 있다라는 것도 감사. 이렇게 <laughs> 얘기하니까 진짜 웃긴다니까?
예, 그래서 변종이에요. 진짜 신기해요.
진짜 변종이야. 이게, 그러니까 나는 이 차가 있는지도 몰랐어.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보크라는 차 자체가 컨버터블이 있는 건 우리가 처음부터 알았잖아. 그렇지. 그 차도 문짝이 두 개지. 그러면 쿠페를 못 만들 이유도 없네. 근데 웃긴 게 SUV 쿠페를 그러니까 하긴 SUV 오픈카를 생각한다라는 것도 웃기고 SUV를 쿠페로 만든다라는 것도 하여튼간 레인지로버가 제일 부자였던 시절에, 제일 잘 나갔던 시절에 그냥 일본의 버블 경제 때 이상한 차 막 나오듯이 잘 팔리고 막 주가 올라갔을 때 그냥 자신감에 만든 거야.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레인지로버 만들면 팔리지 뭐 이러고 딱 만든 거야. 얼마나 팔렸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는 이런 차를 너무 좋아해. 뭔가 팔릴 거 안 팔릴 거 생각 안 하고 자신감에 만든 차들 있지.
계산기 안 두드리고 만드는 차.
나 이거 돈 벌라고 만든 거 아니야.
예,
어차피 우리 돈 벌어주는 모델도 많이 있었으니까 내가 서비스로 우리 레인지로버를 아버지가 타셔.
맞아요.
좋아해. 레인지로버에서 우리 딸 대학 다니는데 뭐 하나 사줄 거 없을까? 레인지로버 딱 갔는데 요게 있네. 이렇게 딱 사줄 수 있을 만한 그런 모델이라고 할까? 이 사람들이 좀 알아보냐?
그러니까 그냥 레인지로버인 거는 알아요.
그냥 뭐 이보크인 줄 아나?
네, 그거는 알아요.
아, 그래?
근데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은 뭐 무슨 이름인지까지는 모르고 자매님들은 알아요.
응. 아, 아, 어.
예, 왜냐하면 이보크라는 차를 제가 봤을 때 좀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레인지로버란 말을. 아,
그 모델 출신의 배우신데 이제 성형외과 일하고 있을 때 저희 병원에 왔는데 이제 주차장에서 봤는데 이보크 쿠페에서 탁 문을 열고 내리는 거예요.
어, 어, 음, 음, 어.
예.
넌 그럼 이걸 사기 전에 이런 차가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구나.
그쵸, 그쵸.
나는 몰랐어. 사실은 모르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사실. 제가 타는 거 말고 거의 본 적 없으시죠, 길가에서.
아, 이 차를 처음 봤다니까. 이게 대한민국에서 글쎄 얼마나 팔렸을까?
<laughs>
어디 뭐 100대나 팔렸을까?
100대 안 될
100대는 안 가져왔을 것 같은데?
것 같아요. 저는 디젤차를 조금 기피해요.
어,
이보크는 디젤차가 꽤 많거든요.
많지.
근데 만약에 우리나라에 들어온 이보크 컨버가 가솔린이었으면 아마 저는 그걸 샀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컨버는 디젤이에요.
아, 컨버가 또 디젤이야.
네, 컨버는 디젤이에요.
근데 이보크는 왜 그렇게 욕을 먹는 거냐? 채.
장점 레인지로버, 단점 레인지로버.
어, 단점. 아, <laughs> 레인지로버.
<laughs> 우리가 흔히 아는 밈, 레인지로버는 잔고장 많다, 이런 게 있잖아요.
아, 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많은 분들이 보시는데 레인지로버는 잔고장 없어요.
아.
큰 고장만 있어요.
큰 거죠.
그러니까 경고등이 예사롭지 않은 게 들어올 때가 있어요.
<laughs> 어, 어. 아, 일단 딱 들어왔으면 좆됐구나. 요거구나.
네.
나는 BMW 타면서 뭐 경고등이 살짝살짝 들어와. 뭐 타이어 살짝 빠졌네, 바람이.
네,
뒤에 센서에 먼지가 껴갖고 센서에 좀 닦아주세요. 뭐 이런 것들 좀 들어온단 말이야.
네.
근데 레인지로버는 일단 경고음이 들어오면 그런 차원이 아니구나.
네, 그냥 뭐 미션 아니면 뭐 엔진 경고등 막 그냥 센 것만 들어와요.
<laughs>
근데 또 신기한 게 타다 보면 꺼지고 또 가다가 서가지고 한번 또 시동 껐다 키면 꺼지는데, 이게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 우선 무섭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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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경고 물리고 경고등 딱 뜨면.
귀찮지.
예, 그것 때문에 이제 뭐 잔고장이 많다 이런 게 있는데 잔고장은 잘 일어나진 않습니다. 그냥 크게 터지지.
아, 잔고장이 없는 차구나. 이거 썸네일 나왔다.
네, 큰 고장만 있어요.
어, 잔고장이 없는 차.
근데 뭐 요새 나오는 신형들은 많이 이제 개선이 됐다고 하는데 저는 어쨌든
아, 완전 최신형은 좀 괜찮대.
구형이니까.
이 차 가져와서 그러면은 고장이 있었던 게 있어?
네. 아, 있죠. 이게 다이얼이에요. 기어 노브가 다이얼인데 이게 미션 경고등이 뜨면 미션이 망가지는 게 아니라 보통은 이 다이얼에 연동되는 보조 배터리가 있어요.
아, 맞아. 기어 타이어. 응.
이거를 이제 구동시켜주는 보조 배터리가 있어요.
아, 아,
네모난 게. 이제 그게 이제 조금 잘못되거나 이러면 들어오거든요.
아, 아, 아.
근데 여지없이 들어와서 제가 알아보니까 막 5만 원이면 자가로 할 수 있더라고요.
<laughs> 알리야?
그렇죠. 예, 예. 모르는 사람이 딱 미션 경고등 들어왔어. 막 띠띠띠 거리고.
그렇지.
그러면 어떻게, 야 이거 내 차 망가졌다 퍼졌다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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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거 말고는 망가진 적 없습니다.
80km 이상. 아, 아직까지 그거 말고는 1년 동안 타면서 크게 경고등이 들어와서 망가진 건 없었다.
네. 네. 경고등만 자주 들어올 뿐이지 뭐.
아, <laughs> 경고등만 자주 들어온다?
네. 그거 말고는 아직 없었어요. 저는 운 좋게. 그리고 근데 뭐 타다가 망가질 수 있죠. 사실 중고차인데 어떻게 세상에 한 번도 안 망가지는 차가 있겠어요.
디젤 이보크 타셨던 형님이 꽤 오래 탔거든. 이보크 어때요 형님? 그러니까 디젤이었거든. 쓰레기. 그러더라. <laughs> 왜요? 왜요? 그러니까 뭐 잔고장 뭐 이런 것들은 말하지도 않아. 연비가 안 좋아 이러는 거야. 디젤인데 연비가 안 좋대 해서 그럼 디젤 왜 사셨어? 그러니까
연비 얘기 진짜 꼭 해야 돼요. 이게 저는
아, 해야 돼? 해야 돼?
차 탈 때 솔직히 막 싼 주유소 찾아다니거나 그런 적도 없고 연비도 잘 안 봐요.
어. 어. 아, 아, 아,
근데 기본적으로 차가 많이 무겁더라고요. 2톤이 넘고 4기통이잖아요.
아. 어.
저는 보통 이런 회사원들과 다르게 막히는 시간에 다니지 않아요. 일할 때도.
그치.
설령 오늘도 우리 오후에 만났잖아요.
그치.
이런 시간에만 타거든요.
어.
근데도 연비 8 넘기기가 힘들어요. 고속도로에서 한 90이나 95 놓고 가도 12밖에 안 나와요.
근데 야, 휘발유 사기통이 8 나오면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정체가 없는 데만 저는 다니는데, 항속만 하는데
그래도 시내길에서 하는 거잖아. 막 요즘 사기통 차들만큼 나올 수가 없다 이런 거지.
이게 막 연비가 잘 나오길 바라진 않았어요.
연료 첨가제 좀 넣으면 연비 쭉 올라가. 계속적으로 넣으면.
럭스몰에서 사서 넣겠습니다. 연비가 그렇게 좋진
맥세이버? 아, 맥세이버 넣어도 되는데 맥세이버 곧 폐업할 거라서 거기. 나 이거 그 연료 똑같은 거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 해갖고 내가 만들까 생각 중이야.
네.
왜냐면 나도 써야 돼서.
좋은 생각입니다. 이게 하여튼 연비가 하여튼 좀 사악한 편이에요. 그거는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디젤도 연비가 안 좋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것도 별로 안 좋구나.
맞아요. 맞아요. 디젤도 안 좋은데 가솔린은 얼마나 안 좋겠어요.
주행감은 어때? 어때? 항속 주행 쭉 할 때?
아주 제가 만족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디자인 다음으로 만족하는 게 주행 질감.
오, 주행 질감이 괜찮아?
네. 그리고 또 다이나믹은 이 서스펜션을 조정할 수 있는 그게 좀 세팅이 달라져요.
아. <clears throat> 어. 오, 쎄빨개지네.
근데 오히려 저는 이걸 더 좋아해요.
다이나믹이 더 낫다고?
네, 다이나믹, 그러니까 노멀은 너무
아, 출렁출렁거리고.
딱 그냥 다이나믹 모드 놓고 가면 그냥 3 시리즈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세팅.
그 정도의 서스펜션 느낌으로 딱 잡아주는 느낌이 낫다 이거구나.
네. 네,
벤츠 같은 느낌은 아니야.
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옆자리에 타는 거야. 운전지 내가 운전을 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승차감으로 봤을 때는. 그리고 연식이 조금 있어서 뭐 잡소리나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다고 그걸 다 배제를 하고, 오로지 지금 엉덩이 승차감, 등하고 엉덩이 승차감만 딱 생각을 했을 때 처음에는 이거 산타페 비하는 거 아닙니다.
그쵸.
<laughs> 그 정도 그냥 국산차 느낌인데 정도의 느낌이었거든.
그러니까 국산차처럼 꿀렁꿀렁한.
근데 뭐 너가 타고 다니는 사람이 나 이 정도 괜찮다라고 싶으면 괜찮은 거지 뭐.
네. 그쵸.
근데 이제 독삼사랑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느낌이냐 한다면 독삼사랑 승차감 비교는 안 된다. 레인지로버라는 name을 달고 나왔지만 레인지로버의 승차감은 또 아니다.
맞아요.
랜드로버 승차감 같은 느낌.
맞아요.
레인지로버는 엄청 좋잖아. 에어서스가 막 들어가 있고 막 이런 차들은 아니야. 그런데 또 이제 출시가를 생각을 하면 오씨 쓰레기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지금. 근데 뭐 이보크에다 에어서스를 넣을 수는 없지. 그러면 더 올라갈걸 가격이.
네. 그냥 뭐 전형적인 그런 도심형 SUV 정도의 그런 승차감인 것 같아요.
너가 생각하는 이 차의 장점은 뭐냐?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빼고 전 중고로 샀잖아요. 철저하게 중고 기준으로 봤을 때, 그쵸.
그러니까 지금 우리 중고차 리뷰야.
중고 기준으로 봤을 때 지불하는 값어치보다는 조금 더 그래도 브랜드 value나 이런 게 있는 차다 보니까 연식도 오래됐잖아요.
그치.
근데 그래도 조금 괜찮아 보여요.
밖에서 봤을 때 그렇게 안 보여.
네.
안에도 솔직히 뭐 막 여기 뭐 화려하게 디스플레이나 막 이런 건 없지만,
네. 옵션도 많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저는 옵션 안 따지잖아요.
그래?
이거 막 around view도 있고.
아, around view가 있어?
예, 신기해. 이게 13년 전 차인데 around view가 이게 나와요. 뭐 화질은 좋진 않지만.
<laughs> Around view가, 화질은 이때 당시 게 다 그래.
예,
야, 존나 웃긴다. 이게 지금 around view가 보통 차를 주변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가상의 공간처럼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차를 가운데 놓고 모든 카메라를 다 켜버리는구나.
예. 마치 진짜 우리 고프로 붙여놓은 것처럼 딱딱딱.
지금 밖에 고프로가 앞에 해갖고 총 5개가 붙어있고 그 고프로를 한 번에 보여주는 그런 실시간 CC 카메라를 보여주는 느낌이네.
예, 맞아. CCTV 같은. 그리고 저는 글라스 루프. 이거 좀 좋아요.
아, 이거 좀 특이하다.
네.
위에가 테슬라처럼 글라스 루프로 되어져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당시에 차들은 글라스 루프가 있는데 중간에 무슨 바나 이런 게 있거든요.
맞아, 맞아.
보강되었는데 이거는 그런 거 없이 쫙 열리는 게 그냥 마치 이제 창문만 열어놓으면 오픈카 우리 타는 그런 기분.
아예 없어. 그치.
중고차 입장에서 본다면 진짜 그냥 이 가격 주고도 네, 꿀매요.
꿀매네, 꿀매. 몇만 탔나요?
이게 제가 9만에 가져와서 지금 10만, 네, 10만.
아, 10만이 안 된 차네.
네.
난 거의 한 15만, 16만, 좀 있으면 20만 될라나 이랬는데.
지금 딱 10만이에요.
괜찮은 매물 가져왔네. 10년이 넘었는데 10만이 안 된다고?
네.
나 지금 5년 돼가는데 11만 탔네. <laughs> 8 시리즈는 여러분 차 상태는 기가 막히게 관리가 잘 되고 엔진 누유 하나도 없고 미션 누유 하나도 없는데 키로수만 10만이야. 이런 차를 사야 돼. 내가 내 차 홍보하는 게 아니라, 아, 저 8 시리즈 팔 생각 없습니다. 나 저거 진짜 퍼줄 때까지 탈 거예요. 이런 게 꿀매야. 많이 타도 누유나 이런 거 없이 뭔가 이렇게 주인 많이 안 바뀌고 이런 차, 손 많이 안 탄 차, 이런 차가 꿀매야.
맞아요. 손 많이 안 탄 차. 네. 저는 일단 중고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시작하면 무슨 신랑 신부 고르듯이 너무 막 이렇게 완벽한 차가 어디 있겠어요. 그런 거 업자들이 다 가져가지. 중고차를 살 때 그러니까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더라도 감수를 하고 사면 좀 괜찮지 않을까. 고장 나면 좀 고치면 되는 거고.
근데 그거를, 또 이제 가격이 싼 차들은 그게 폭탄인지 아닌지 구분할 눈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중고차 리뷰하면서 중고차로 차 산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 위주로 너처럼 지금 리뷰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데, 왜냐면 요즘에 차가 좀 땡기는 차가 없잖아.
음,
이런 차는 앞으로 절대 안 나와.
맞아요.
아, 물론 이제 전기차로 뭐 여러 가지 변종차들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지금 전기차 산업도 팔아먹기 바쁘고 돈 되는 거 만들기도 바쁘고 전기차는 만드는데도 비싸잖아. 안 팔리는 차 절대 안 만들 거란 말이야. 무조건 앞으로 팔릴 차만 만들어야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부심 부려가면서 아, 지금 부자들 타 이런 차들은 앞으로 절대 안 나올 거라고.
이게 2세대가 나왔는데 그거는 디자인은 쿠페형인데 문짝은 4개예요.
어. 그러니까 안 팔렸던 거지.
아, 맞아요.
이걸 만들었는데 문자 한 개, 두 개짜리로 만들었더니 아무도 <laughs> 근데 우리가 SUV는 또 많이 팔리고 SUV가 약간 쿠페형들이 또 잘 팔린단 말이야.
안 팔, 안 팔려.
카이엔도 쿠페가 더 비싸잖아.
네,
아, 그래. 안 팔려갖고 그럴 수밖에 없었을 거야.
그쵸.
위에서 경영진들이 아이, 그거 하지 마 그랬을 거야.
네. 야, 그만해라, 이제.
그만해라. 지금 우리도 힘들다.
그만해라.
요즘에 힘들다.
예.
랜드로버 힘드니까 그만해라. 이렇게 된. 요즘 엔카 보니까 그런 뭐 무슨 보증 무슨 보증해서 사고 나서 1년 안에 또는 몇 달 안에 경고등이 들어오거나 안 좋은 그런 곳들이 있으면 엔카 자체에서 보증해주는 뭐 그런 것도 사기도 하고.
네, 맞아.
그래서 요즘에 중고차 산 애들 보면 그래도 대체적으로 중고차들은 그래도 잘 사는 편이더라고.
제도가 많이 좀 잘 돼 있어요. 저도 막 뭐 3개월 2,000km인가 뭐 그런 중고차 보증보험인가 뭐 그런 것도 가입을 했었는데 예전에는 악덕 업자들 많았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럼 그치.
근데 요새는 이런 미디어가 너무 발달을 해서 이제 걸러내는 것도 뭐 어느 정도 알 수 있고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무조건 사야 됐지. 아, 아,
차를 처음 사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중고차를 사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거부감이 줄어들었으면 좋지 않을까.
음, 음. 근데 내가 중고차를 내 거 말고 주변인들 거 팔 때 나야 이제 헤이딜러로 많이 팔아줬어. 헤이딜러를 광고를 받아 썼으니까 뭐 모델도 한 몇 개월 했었단 말이야.
어,
그래서 글로 해서 팔아주는데 너무 쉽게 팔려. 문제는 그럼 만일에 이걸 악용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음,
예를 들면 하체 누유가 심한 차가 있다고 치자. 근데 깨끗이 닦어. 한 일주일 열심히 닦으면은 새 차처럼 깨끗해진단 말이야. 근데 헤이딜러에서 떠갈 때 하체 같은 거 누유를 보고 떠가지 않아요.
아,
그 사람들은 겉모습만 보고 체크체크해서 별 문제 없죠. 그 자리에서 가져가 버리더라고. 그러면 문제는 그 사람들은 또 그걸 팔아야 되잖아.
그쵸.
고쳐서 팔면은 돈 배보다 배꼽이 더 나올 거란 말이야.
음,
그런 거를 보면 아, 이거 중고차 파는 사람도 힘들겠다. 그런 차를 떠올 때 괜찮다라는 주인의 말을 믿고 떠오는 거지 차를 뒤집어 보고 안에 다 보고 떠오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음, 네, 네.
사고 이력만 좀 보고 계산 좀 해서 오는 거니까. 물론 그 사람들이 고칠 때는 조금 싸게 고치는 데가 있을 수는 있어도 어쨌든 중고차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파는 사람도 좀 양심적으로 팔아야 되고요.
아, 늦게 켜져요.
아, 그게 아니라 나 지금 핸들에 옵션 봤는데 크루즈가 있네.
아, 크루즈. 네, 네, 네.
그냥 속도 크루즈만 있는 거고, 그치?
그쵸. cruising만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손따도 있고.
그래도 요즘 차들 중에서 벤츠가 특히나 그래. 예를 들면은 운전석에 저 메모리 시트 옵션이 다 들어가 있으면 1, 2, 3까지 지금 되잖아.
맞아요.
2가 아니라 3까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쪽은 없고 이쪽은 수동이고 막.
맞아요.
근데 여기도 지금 메모리 시트가 다 들어가 있는 이런 것들.
네.
특히나 그 코로나 시국에 나왔었던 차들은 반도체가 모자라서 이런 걸 많이 좀 뺐단 말이야. 근데 코로나 시국에는 트렁크가 수동으로 반도체 때문에 그런 이슈가 있어서, 근데 그런 이슈가 없었던 시즌에 만든 것들이기 때문에 뭔가 수납 공간에 이런 건 이보크 뭐 괜찮네요. 네, 이 정도면 괜찮아요. 수납 공간도 이 정도면 괜찮고.
음. 아, 이거 장점 중에 이게 있어요.
또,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뭐 혼자 타잖아요. 이게 뒷자리가 불편하다는 거는 그만큼 1열이 편하다는 거예요. 네, 같은 크기인데 문도 넓어서 많이 열리고 1열 공간을 좀 더 마음대로 쓸 수 있어요.
일단은 딱 봤을 때 창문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요만큼이 더 있잖아, 여기가.
그쵸. 네, 맞아요.
그러니까 좀 더 창문도 내려갈 때 보면 시원시원하게 내려가는 그런 느낌이고.
1열에 약간 올인한 그런 느낌이라 혼자 타는 사람한테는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러네. 큰 미니 쿠퍼라고 생각. 근데 단점을 네가 잘 못 느껴서인가 모르겠지만 너는 문짝이 4개짜리를 타본 적이 없어.
맞아요.
그래서 이게 너가 단점으로 인식을 지금 얘가 단점 인식을 못하는 건데요.
네.
여러분, 쿠페는 문짝이 길어서 주차장에서 옆차 내릴 때 불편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걸 얘가 한 번도 문짝 4개짜리 탈 차를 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네가 이게 불편한 거 아닌가를 모르는 거지.
맞아요.
열고 내릴 때 좀 불편할 거야, 내릴 때.
네. 이게 그러니까 단점이 그런 것도 있어요.
단점.
워낙 이제 변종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팔 때가 이제 조금 좀 저도 그게 고민이에요.
아니야. 그렇지 않을 거야.
그래요.
가격이 일단 깡패야.
아,
너 같이 세컨 카 있고 메인으로 그렇게 키로수 많이 여기저기 많이 다니면서 탈 거 아니니까 요 정도 가격대면 팔려. 이게 9천이었으면 안 팔려.
아, 그쵸.
이게 6천만 돼도 안 팔려.
아, 안 사요, 안 사요.
근데 2천대잖아. 이건 그냥 너가 샀던 가격 그대로 내놔도 팔려. 참 재밌는 차 해줘서 감사하고 나중에 또 웃긴 차 또 재밌는 차 사라.
음,
신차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는 가슴이 뛰는 신차. 내가 막 다른 채널들처럼 옛날에는 다들 자동차 채널 리뷰만 했잖아.
네.
근데 요즘에는 다 리뷰가 아니라 리뷰할 만한 차들이 없어서 그래. 다 뭐 이제 자동차 뉴스, 소식, 논란거리 뭐 이런 것들로 말을 하는 걸 하는데 내가 그거를 안 하니까 사실은 할 게 별로 없어요, <laughs> 여러분. 그래도 이런 재밌는 차들이나 주변에 친구들이 어떤 차 탔다, 저거 괜찮은데 소개할 만 하겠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가져와 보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